오늘은 비가 옵니다. 저희 집 마당에 예쁜 꽃들이 지금 비를 맞고 있어요. 채채 어디 계세요? 채채는 엄마랑 놀아달라고 나왔네요. 비 맞으면 안 되는데 하우스 안에 들어가. 비 맞지 마세요. 와, 우리 예쁜 화분 꽃들이에요. 이쁘지요? 아, 요거 작은, 작은 화분에는 어, 글라디올러스 뿌리 구근을 여기다 다 지금 심어놨어요. 날씨가 이제 따뜻해지면 아마 뾰족뾰족 올라올 겁니다. 예쁜 애기들이 올라올 거예요. 와, 여기도 꽃씨를 심었어요. 여기는 또 들깨, 들깨씨를 심었네요. 와, 비가 오니까 개나리 꽃이 더 이쁘네요. 아이고, 이쁘다. 물 머금은 개나리 너무 이쁘죠. 이제 잎이 나오기 시작하네요. 와, 세상에서 꽃처럼 예쁜 건 아마 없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. 너무 이쁘죠. 채채 예쁘게 엄마가 찍어줄게요. 채채. <laughs> 우리 채채는 제가 마당에 나오면 항상 저를 따라다녀요. 아주 절절절절절 따라다닙니다. 저기 우리 아리야, 비 오는데 들어가야지 집에. 왜 거기 나와 있어? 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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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. 우리 강아지 아리예요. 아리야, 비 오는데 비 맞으면 안 돼. 얼른 들어가. 들어가. 비 맞잖아. 아유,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왜 이렇게 나와서 있었니? 아이고, 다 닦아줘야 되겠구나 너. 어, 코트가 다 젖었잖아. 야, 샘터. 제가 여기서 설거지도 하고 우리 애기들 다 여기서 우리 아기들, 우리 양이들 밖으로 설거지하고 그러는데요. 비 오는데 왜 나왔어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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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비 맞으면 안 되지. 이거 봐. 아이고, 야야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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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왜 비를 맞고 있어? 얼른 들어가지. 응? 아니야, 코트 다 젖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. 아이고, 다 젖었네. 응? 털 젖으면 안 돼. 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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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털어. 에휴, 안 돼, 안 돼. 털어. 아이고, 얼른 들어가. 이제 엄마도 들어갈 거야. 빨리 들어가, 집에. 얼른 들어가, 얼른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, 집에 들어가, 빨리 들어가. 어, 비 막 쏟아진다. 빨리 들어가. 이제 엄마도 들어갈 거야. 어, 비 온다. 와, 비 막 쏟아진다. 와, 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. 못 가요.
얼른 들어가. 저 비 맞고 있네. 아유, 엄마가 들어가야지. 안, 아이고, 안 되겠다. 들어가자. 들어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엄마가 나와 있으니까 제가 그냥 들어가지도 않고 있네요.